오, 주 예수님, 주여, 이 시간 당신 한 분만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귀한 보혈로서 우리를 구속하심에 감사합니다. 주여, 온 우주에 이런 것을 선포하며 주여 이 시간 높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높여드립니다. 참으로 상 앞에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누립니다. 먹기 좋은 작은 떡으로 오신 주님, 우리의 참 생명이 되시는 주님, 주님 당신만을 높여드리고 찬양드립니다.
청년들이 이번에 가서 많이 얻어져서 마음이 많이 열리고 했는데 마지막 그 신혼 집회 할 때는 뭐 한두 명씩 신혼을 하는데 막 거의 한두 명씩 계속 울기 시작해요. 막 신혼할 때 이쪽에서 막 울기 시작하는데 옆에 보니까 또 울고 있고 막 신혼하면서 눈물 흘리는데 아직 막 신혼하지 않은 형제도 벌써 울고 있고 막 그 마음이 열려지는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한 그렇게 주관적으로 많이 체험하지 못했을지라도 우리 가운데 친밀한 섞임이 있었습니다. 이전에 하지 못했던 많은 교통들이 있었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하나 안에서 건축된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 主耶稣我爱你 주님을 사랑합니다. 弟兄姊妹我爱你们 형제 자매님들을 사랑합니다. 저는 이번 대만 여행으로 정말 많은 걸 누리고 왔습니다.
대만 지체들이랑 이제 안으면서 이렇게 인사를 계속 하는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찬송하면서 약간 거의 줄 서다시피 대만 지체분들이, 저희 자매는 세 명이니까 거의 줄 서다시피 계속 계속 한 명 안으면 또 다음 자매 기다리고 계시고 또 안고 또 안고 뭐 그렇게 계속 안으면서 부르다 보니까 또 또 삼차적으로 기분이
대만 지체들도 저희를 넘치게 공급하셨고 어, 저희가 보지 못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것같이 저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입을 열게 했고 마음을 열게 했습니다.
어, 돌아왔을 때 어, 대만 일정을 돌이켜보니까 굉장히 못 갔던 여행지도 많고 못 먹어봤던 맛있는 음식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갤러리 사진첩을 보는데 어, 지체들하고 찍은 사진은 굉장히 많았는데 우리가 여행지에서 흔히 포토존이라고 불리는 그런 사진은 굉장히 없었음을 봤습니다. 어, 그렇지만 저는 굉장히 풍성했던 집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어, 제 영안에 굉장히 공허함이 있지 않고 어, 풍족함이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 정말 광주교회 청년들은 어떻게 보면 좀 형제들만 있었다면 칙칙했잖아요. 네, 저는 이번에 가장 큰 누림은 어, 자매님들 두 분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 자매님들을 통해서 더 많은 자매들이 얻어질 것이고 어, 우리가 활력 그룹으로서 이 광주교회 청년들이 일어설 것입니다. 어, 끝으로 우리가 이제 그, 어, 저기 대만에 갔었을 때 어, 가져갔던 저희 찬송이 있는데요. 주 예수 사랑합니다라는 찬송입니다.
당신으로 주 예수 된 적도 없지만 사랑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감사하고 그분을 믿음으로 세상적인 것들 모두 버리고 믿음으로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아이니. 아멘. 할렐루야.